야!
어.
어?
응? 배고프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지금 님들 지금 CCTV인 거임.
우리 너무
우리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사생활인 거임.
맞음.
우리 진짜 일상이 이래. 여러분들은 좋겠다. 우리의 모든 걸 볼 수 있어서 지금 이 시간에.
아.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진짜 할 거 함. 존나 갑자기 조용하다가 갑자기 막 헤이 섹! 하고. <laughs>
하이스!
아니 뭐라도 하자고.
롤 개못해.
우리 너무 무지성으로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냐? 이 방송하는 사람으로서의 가질 수 있는 attitude가 맞냐고 이게.
하씨, 무시하냐?
니도 원래 개혁 시켰다며.
Attitude가 무슨 뜻이야?
<laughs>
야, 우스워 보이냐? 니만 아는 말하니까?
얘기해주라고.
말 안 해줄래. 절대 몰랐으면 좋겠어.
알어.
뭔데?
화장품 메이커잖아.
뭔데?
<laughs>
바본 줄 아나.
방송인의 attitude면 그러면 방송인의 화장품이네. 와, 그래도 똘복 오빠는 여자친구 선물 좀 사봤나봐? 에뛰드를 하네.
아, 아구이뽀 어떻게 아냐? 남자 로션이랑 스킨 바르고 같이 생겼으면서.
에뛰드 들어가면 어서 오십시오 공주님.
아, 거짓말 진짜 그렇게 한다고?
어, 너 들어가면은 어서 오세요 왕자님.
와, 님들 진짜 저래요?
응, 진짜임.
나한텐 다르게 말하던데.
뭐래?
나가.
어서오세요, 왕자.
<laughs> 아! 하지마!
깜짝 놀랐음 그때. 어떻게 알았지?
소리 하지 마셈. 근데 아, 깜짝이야! 씨!
아예.
야, 이거 봐봐.
어, 늑대네.
개귀엽지?
형 똥 싸줘.
걔만 있었음.
<laughs> 아, 이 새끼 알고 왔네!
와, 생각하는 수준 봐.
아, 이거 알고 오면 어떡해!
어, 형 똥
아, 나한테 싸지 말라고!
존나 띠껍네, 동물대도.
원래 나무늘보 하려다가. 아!
아, 씨발. 야, 저 잡아먹으면 안 되냐, 씨발? 야, 내 입에 넣어봐. 씹어먹게, 개새끼. 먹어야겠다, 씨발 새끼.
아니, 다들 핑맨이 형 화면 보라고, 씨발.
아, 쟤 왜 저래?
<laughs> 뭐야, 저 형 뭐해?
아, 상식적으로 누가 모닥불을 머리 위에다 올려놓냐고.
아, 뻗고 내 얼굴에서 치우라고. 널 보기. 아, 미친 새끼들아.
왜 저래?
아, 김돌보 구워야겠다, 씨발.
구워치킨.
아, 이거 색깔 안 변하나, 김돌보?
색깔이 왜 변해? <laughs> 노릇노릇해지겠냐?
아, 이거 바꾸고 싶은데, 색깔.
이거를 똘보기 거 오른쪽 키 눌러서 속성 위에 효과 있단 말이야?
옆에서 하는 법 알려주는 게 더 꼴받네. 난 너 태운다.
<laughs>
야, 씨발, 노릇노릇하다.
진짜 이거 다. <laughs> 난 뭔 소린가 했네.
야, 이뽀야, 내 화면 보셈. 나 지금 현실적으로 다 해놨음.
나도 현실적으로 해놨어.
지랄하지 마! 아, 지랄하지 마, 또라이들아!
찬우가 생각이 올바르네.
아, 미친새끼들 아니야,
아니 근데 머리 위에 불 뭐임? <laughs> 아니 사이즈는 잘 맞춰놨는데 머리 위에다가 좀. 아니야, 불속성 만들었음 나.
아! 이거 머싸도 한번 받아야 돼. 이거 신고식이란 말이야.
제발.
존나 잘 낸다 소리.
아니 근데 진짜 저.
아,
쌌다 개새끼.
나왔다.
지렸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싼 거지 너.
어허.
니네 그 알아?
뭐를?
동화 중에 내가 더 중요해 하면서 이제 신체 부위끼리 싸우는 동화 있거든?
이름만 들어도 어지럽네. 어.
각자 신체 부위 하나를 골라가지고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싸웠으면 좋겠어.
나는 고추를 해도 될까?
나 고추.
아니 씨발 한 명만 하세요.
불화를 할게 그럼.
난 젖꼭지 할래.
그냥 알아서 골라,
젖꼭지 할래.
고추불알은 왜 나오는데?
알아서 골라. 신체 부위 알아서 골라.
뭔 말이야? 야, 이런 말이 있어. 세 가지 끝을 조심해야 된다.
응?
혀끝, 손끝, 족끝.
손끝.
젖이 세 개네 그럼. 좆됐네.
난 고추 안 하고 랄부 한다니까?
나는 젖꼭지 할래 그러면.
아, 근데 나 이거 하기 싫어. 나 나갈래.
<laughs>
왜?
아, 난 벌써 족 같아.
아니 보통은 뇌나 심장이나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젖꼭지가 근데 아니 근데 젖꼭지가 진짜 중요한 게 온도 센서라고 볼 수 있다니까? 본인이 몸이 차가워지거나 뜨거워질 때 가장 정확하게 말해주는 게 젖꼭지랑 랄부야.
아, 이걸 왜 듣고 있어야 돼, 내가?
<laughs>
그래서 내가
체온계 비용신아 체온계.
그래.
체온계가 알려주잖아.
아, 체온계가 없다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산속에 떨어져서 생각해봐.
조난을 당해가지고 위험한 상황인데 거기 온도를 왜 내가 체크를 하고 앉아있냐고요.
아니 그래서
아, 난 이거 씨발 왜 자연스럽게 참여 중이지, 씨발?
저는 젖꼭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이 할 말만 다 하네.
공파양의 젖꼭지는 온도를 잴 수 있대요, 여러분들. 그쵸.
와 대박.
형 그럼 고기 구울 때 젖꼭지에다 대봄?
그 얘기 중이었어.
우와.
아, 미디움 레어로 하려고?
이야.
그 내부 온도 확인하려면.
야 동파야 너 투잡 뛰어라. 병원에 가서 그 인간 체온계로. 자 체온 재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면서 바로 웃통 까고.
좆됐네.
좆된 게 아니라 좆된 거지.
<laughs>
제 참여 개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이, 아, 끝난 거 아니었나요, 씨발? 저 마무리 지은 건데.
강원도 눈 많이 안 왔어?
맞다. 뭔 소리야? 내가 어떻게.
강원도 눈 많이 왔다던데.
강원도 사는 사람 있음?
아, 이제 공부하자는 말이야.
그 눈 오면 강원도 아님?
아니 씨발 저걸로 얘기하니까 존나 귀엽네 씨.
눈 오면 강원도 아님 이러고 있네.
오늘 목도 좀 나가가지고 존나 잘 어울린다.
개 귀여워.
나 살짝 걸걸할지도.
어제 뭐 했어?
포켓몬스터를 했어 방금.
아니 포켓몬을 했는데 목이 걸걸해질 일이 있나?
담배를 너무 많이 폈어. 그리고
담배 이지랄.
머싸 흡연자야. 머싸 얼마 전에 비타스틱 됐어.
그
조심해. 진짜 그러다가 너 아구이뽀 된다.
어
근데 비타스틱 피면 그럼 몸에 좋은 거야?
그치, 건강 스틱이지 마음비야.
건강 담배야.
약국에서 팔잖아 비타스틱.
캐나다에도 약국이 있어?
캐나다는 다른 의미의 드럭 스토어가 있죠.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캐나다 사님?
총기도 합법이잖아.
AK 있어 집에?
엽총 있어요 엽총?
아니 비슷한 거 있긴 함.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와 보여주라 사진 좀.
우와.
보여주셈.
근데 그거 하려면 빨딱 받을 텐데 괜찮겠음?
응.
19금 걸어야 됨.
아니 뭔 19금을 걸어. GTA에서 허구한 날 총 쏘고 다니는데 실물은 좀 다른가?
총알 한 발에 얼마야?
내 건 좀 야하게 생겨가지고 괜찮겠음?
총알 한 발에 얼마야?
디코에 사진 한번 띄워보셈.
총알 한 발에 얼마야?
안 됨.
총알 한 발에 얼마냐고 슈발라마.
너무 너무
총 25만 원?
그거 실제로 발사도 가능해?
연사까지 가능함.
와, 그 머리 한번 쏴보셈. 나 진짜 보고 싶었음.
<laughs> 지랄하지 마셈.
데저트 이글.
<laughs> 대저.
데조트 이글 이지랄. 우리 이런 귀여운 그림으로 이런 대화를 해야겠까?
아, 그건 아까부터 망했어.
야, 그거나 해줘봐. 공파가 영어로 속담 설명하기 해줘봐.
영어로 설명하면은 한국어 속담을 맞추는 거래.
해보자.
오케이. You catch a bug? You use fire? Everything bye.
미운 놈 불알 한 대 더 때린다.
미운놈 불알은 왜 때려 씨발. 와, 님들 머스한테 미움받지 마셈. 불알 살인마 찾아감. 조심하셈.
부살. 맞아. 공파형도 현직 킬러잖아.
힐러라고?
여신 킬러잖아.
개 쌍놈 새끼가 퍼뜨린 말도 안 되는 소릴까?
그냥 킬러.
씨발 어제 나랑 가면서 심장 존나 두근거렸으면서.
아, 지랄 좀.
어?
둘이 어제 했어?
그런, 어?
아,
뭐야, 씨발, 유화각이야?
뭐가 유아각이야.
둘이 뭐 했는데, 어제? 와, 씨발, 그걸 했어?
둘이 2시간 했대.
와,
3시간 했어.
똘보기도 있었어.
그거를 셋이. 똘복형도 있었어?
셋이 같이 했어?
와, 세네.
아우고 숨도 못 쉬었어.
원탭 당했어, 쟤.
탭을 해봤네.
원탭이면은 좀 별론데?
<laughs> 존나 없어 보이는데?
<clears throat>
핑맨 형도 one tap 잘하지 않나?
어, 얘 원탭 장인이지, 빅맨. 원탭밖에 하는 걸 못 봤어.
봤어?
봤어. 보여주던데?
나는 정면으로 안 하고 이제 양옆으로.
쟤 약간 뒤로 돌아, 약간.
아. <laughs>
핑맨 형은 1대5도 한다고? 죽되네. 오해 마세요. 외식이에요.
아, 똥 마려, 씨발. 아, 똥 싸러 감.
뭐임? 아, 똥 싸러 간 거임, 지금?
아니 씨발 방송을
방송 켜두고.
아니, 안 갔는데 아직?
그냥 얘 냅두고서 간 거야?
소리가 다 들리는데 마이크 안 끄고 간 듯?
있는데.
아, 마이크 끄고 가지.
아, 씨발, 쌌냐, 개새끼야?
아니 소리가 존나 리얼해.
저게 입일까는 그럼 설마 마이크에다 대고 궁뎅이 흔들겠어요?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